두 가지 엄청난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 제가 오늘 아주 만반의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 말입니다. 왜? 저희 집 천장에 말벌집이 생겼어요. 여기가 지금 저희 그 현관 출입구거든요. 근데 여기 바로 위에 이렇게 <laughs> 들락날락 거릴 때마다 이렇게 그 등골이 되게 서늘해. 아직 그렇게 커지진 않았는데 저기 한 마리가 꼭 저렇게 붙어 있더라고. 계속 집을 짓고 있나 봐. 그래서 도대체가 지금 집으로 들어갈 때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일단 저게 지금 굉장히 큰 첫 번째 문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 집 마당이 말입니다. <laughs> 여기가 굉장히 그 평지였거든요. 근데 무슨 거의 지금 밀림이 되어가고 있어. 이렇게 막 잡초가 막 자라고 있고 이쁜 꽃들도 있지만 이게 도대체가 어디까지 자라나 이렇게 냅둬 봤더니 지금 특히나 여기 바로 이 저기 마당으로 나가는 문 앞에 여기는 이게 한 달 전에 한 요만했거든요. <laughs> 한 달 만에 지금 거의 뭐 조금 있으면 내 키보다 더 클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심각한 곳은 여기입니다. 이제는 거의 풀숲이 되어버렸죠. 이렇게 막 거의 저쪽은 좀 들어가기도 힘들고 거의 화단이 되어가고 있는데, 저렇게 되니까 문제가 일단은 우리 열무가 똥을 어디다 쌌는지도 알 수가 왜 그래? 심심해? 열무가 똥을 어디다 쌌는지도 알 수가 없고, 그리고 저기에 들락날락 거릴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렇게 한두 달 지나고 장마가 지나면 거의 밀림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요 잡초들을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원래 저기 잡초만 제거하려고 그랬는데 저거 그저께 택배 뜯다가 이렇게 무심코 위를 봤는데 어우, 숨쉬기 힘들다. <laughs> 저 위에 말벌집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저거를 119를 그냥 부르면 된다고 하는데 이게 전원주택 살면은 자주 저런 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아이템들을 <laughs> 준비를 해놨습니다. 열무는 위험하니까 여기 있어. 일단은 이게 양봉 그 하시는 분들이 입는 옷이라는데 쿠팡에서 팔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요거를 사왔고 이렇게 장갑까지 한 세트로 있더라고. 그리고 요게 그 말벌을 잡는 스프레이인데 119에서도 요런 거를 쓴대요. 요거 이렇게 칙 뿌리면은 말벌이 이렇게 해롱해롱 되다가 훅 떨어진대. 그렇게 해롱해롱 될 때 요 친구로 이렇게 여기 조금 센 전기 파리채인데, 오늘의 목표는 저 말벌 친구들을 없애고 난 다음에 요 마당의 잡초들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할 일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 일단은 저 친구들부터 좀 쫓아내 보겠습니다. 자, 무장을 하고, 자, 시작해보자. 혹시 모르니까 요렇게 두 팔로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측 뿌리고 얘가 이렇게 온다 그러면 이제 이걸로 이렇게 딱 바로 그냥, 자, 가보자. 안녕, 반갑다 친구야. 근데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저기 너가 나에게 위험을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어디 갔지?
저 친구가 돌아오길 돌아왔다. 자, 미안하다. 잘 가라. 어디 갔지? 이 친구 어디 갔지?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안 보이니까 더 무섭네? <laughs> 얘가 정신 차리기 전에 없애야 되는데? 얘 어디 갔을까? 그럼 일단 쟤를 없애보자. 이걸로 안 떨어지네. 좋아. 좋아. 일단 떨어졌어. 미안하다, 얘들아. 너의 집이 없어지겠지만 안녕. 그나저나 아까 그 친구는 어디로 갔을까? 분명히 아까 해롱해롱 되다가 여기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얘인가? 요 사이에 꼈나? 일단은 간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저 벌집이 또 있잖아. 저거 봐. 이거는 또 못 봤네. 아까 그 아이가 저 아이인가? 저기도 한 마리가 또 붙어 있어요. 벌집이. 잠깐만, 그럼 혹시 딴 데 또 있나? 다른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이 현관문 위에도 바로 있었구나. 열마야, 여기도 있었어. 저 위에 벌 친구가. 쟤도 없애야 되겠다. 문을 닫고 기다려. 위험하다, 야. 다시 한번. 얘는 더 크잖아. 자. 얘 또 어디 갔지? 없어졌어 또. 시체를 못 찾으니까 겁나 찝찝한데? 이거 봐. 요게 그 벌 유충들인가 봐. 애벌레 같은 친구들이 저기 안에 막 이렇게 있고, 조금만 더 자랐으면은 요 친구들이 다 태어났을 거 아니야? 이 벌 친구들이 아직 살아있네. 이 애벌레 친구들이 죽은 줄 알았는데 이거 봐, 꿈틀꿈틀하고 있어.
다 없앴습니다. 잠깐만, 이거 쓰고 있을까? 혹시 제가 와서 복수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아니, 평소에 저기 말벌집에 한 두세 마리 정도가 이렇게 날아갔다가 왔다가 막 붙었다가 그랬는데 오늘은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친구가 혹시 날아와가지고 내 친구를 죽였어 그러고 이제 딱 쏘면 안 되니까 <laughs> 일단 이렇게 쓰고서 이제 마당을 잡초를 뽑아보자. 제가 잡초를 없애려고 쿠팡에서 또 뭘 사갖고 왔는데, 짜잔, 잡초 풀 베는 용. 이 친구가 앞에가 요렇게 이렇게 네모나게 돼가지고 요렇게 뭔가 이렇게 그 갈퀴처럼 되어 있는데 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 친구를 이렇게 긁으면은 요렇게 잡초를 제거를 하는 거네요. 요런 땅에 있는 친구들도 그냥 이렇게 쓱쓱쓱. 오, 잘 된다. 잘 돼, 잘 돼. 오, 이런 큰 것도 되나? 옆. 오, 아주 잘 돼. 이렇게 많은데도 옆. 오, 좋았어. 아주 성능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요걸로 잡초들을 전부 다 뽑고서, 그 다음에 여기가 비가 오면은 이게 흙이다 보니까 여기가 진흙탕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돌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여기서 마당으로 갈 때 굉장히 질척거려. 완전히 진흙탕이 돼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깔려고 돌도 사놨습니다. 쿠팡에서 돌도 팔길래 이렇게, 요게 뭐야, 현무암 굴림 벽돌 화단 경계석, 이런 것도 이렇게 세 박스를 사놨는데 여기서부터 저기 우리 저기 마당 들어가는 입구까지 이렇게 징검다리처럼 쭉 깔아 놓으려고요. 아무튼 벽돌은 이따가 까보고 일단은 저 잡초들을 전부 다 뽑아보겠습니다.
Light it up, light it up, pedal to the metal. We're gonna take it to a whole nother level tonight. All right? A whole nother level. I don't know what we've been waiting for. It's time to hit it like we never ever hit it before. A whole nother level.
벌이 복수를 하든 말든 더워서 안 되겠어. 지금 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벌에 쏘이기 전에 탈진해서 먼저 쓰러질 것 같으니까. 요 밀짚 모자도 쿠팡에서 샀거든요. 그리고 안 맞잖아. <laughs> 아이, 제일 큰 걸로 샀는데 좀 살 것 같다. 여러분 이제 놀러 나올래? 벌이 갔으니까. 자, 시작해보자. 이걸로 이제 이렇게 쓸 거야. 자.
Listen to the rhythm of my beating heart, telling us it's time for you and me to start. Tear the mother up, just like it was a rental. Let's take it to a whole nother level.
아니, 깜짝이야. 전에 테무에서 사가지고 박았던 요 태양열 이거 있잖아요. 요거를 딱 들었는데, 야, 이거 무슨 일이야? 개미굴이었나봐 여기가. 어떻게 개미가 여기만 이렇게 많지? 여기 뭔가 이 밑에 뭐 그런 게 있었나? 이거는 그냥 놔야겠다. <laughs> 얘들아, 잘 살아라. <laughs> 잘 살아. 미안하다. 그래, 개미가 있으면은 바퀴벌레가 없을 테니까 쟤들은 저렇게 두자.
This is a kind of moment that only happens once. There's a whole wide world just waiting for us. We're gonna get up out of here and tear it all up. Take it to a whole nother level. Gotta go crazy, baby, that's who we are. Get up so high, we're looking down at the stars. Tonight, tonight, we're gonna blow it all out. Show everybody what the future's about. Hey.
좋아, 이제 드디어 여기가 이제 제일 고난이도인데 거의 예. <laughs> 근데 여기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게, 저희가 여기다 상추를 심어놨거든요. 여기 상추도 심었고 저기 안에 고추나무랑 여기 이렇게 방울토마토들도 심어놔가지고 여기는 요거 잘 피해가지고 이렇게 갉아냈는데, 여기는 지금 거의 밀림이니까 그것들을 잘 피해가지고 잘라야 됩니다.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야, 이거 용기를 내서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뽑아볼게요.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아, 깜짝이야. 어이, 깜짝 놀랐네. 거의 다 깎았는데 갑자기 뭐가 펄쩍 뛰는 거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개구리가 있어 여기에. 아니, 어? 야, 너 왜 여기 있니? 어쩌다가 그 길을 잘못 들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거기 있을 거야? 일단 저 친구는 이따가 어떻게 살려주고, 일단 거의 다 밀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있어. 아, 여기를 잊고 있었네. 여기도 마당이 있다는 것을.
You, I owe it to you, you, you.
다 했다, 다 했다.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멜모야, 거기 개구리 있다.
어디에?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어딨어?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어디?
일로 나와 열무야. 여기 있다. 보여?
나 왜 안 보여? 어! 아, 나 조금 무섭게 생겼어. 안 될 것 같아.
어?
아, 나 잡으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 어떡해.
<laughs> 잡을 수 있어 개구리를? 그래?
내가 너 산에다 놔줄까 봐. 근데 장갑은 줘야 돼.
그래.
어?
왜?
이거 고추나무인데? 이거 아니, 이거 고추나무야.
아닌데? 나 다 살렸는데? 아니, 그니까 내가 고추나무를 피해서 했는데 말이야?
어?
어? 아닌데? 그니까 내가 그것을 잘 피해서 했는데?
아니, 근데 <laughs> 피했는데 얘가 죽었잖아.
어?
이게 꺾여 있어. 이러면은 못 살려.
잡을 수 있어? 진짜로?
응. 근데 청색은, 이런 초록색은 처음 봐가지고 말이야. 우와!
<laughs> 우와.
어, 내가 빨리, 내가 살려줄게, 살려줄게.
<laughs>
내가 살려주려고. 아니, 너를 죽이려는 게 아니야. 내가 너를 살리려는 거야, 진짜로. 너가 저기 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서 그래. 아, 귀엽네.
안녕. 쟤 화났다. 잘 가라.
거기 그늘이야, 똑같은.
그래.
응, 쟤 화났어.
안녕.
얘 없어졌네?
이거 봐.
우와, 이렇게 컸어?
<laughs>
얘 진짜 나만 했거든.
진짜 크지? 좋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 친구를 깔아보자. 이거, 어이, 어이, 겁나 무겁네. 요 돌덩어리를 짜잔. 어? 뭐야? 아니 <laughs> 이것은 그냥 벽돌이잖아. 아, 이렇게 작은 거였어? 아니, 이게 좀 큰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야, 이건 그냥 완전 그냥 벽돌 사이즈잖아. 내 발보다도 작은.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이건 뭐야?
오빠, 여기 아메리카노.
어, 고마워. 아니, 내가 징검다리를 샀거든?
어? 아니
벽돌이 왔어.
왜 그러냐?
<laughs> 이거를.
그럼 이렇게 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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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그래? 이렇게 두 개씩 놓을까? 이렇게?
비 온다.
비 와?
비 온다!
아니, 비가 점점 많이 오네. 안 되겠다, 이거. 그만, 안 되겠어요. 비가 점점 더 많이 와. 이 돌덩어리들은 내일 깔아야겠어. 요거를 지금 요렇게 놓으니까는 마치 공사 현장에서 그 돌멩이 두 개 남은 게 이렇게 뒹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만 내일 한번 이쁘게 한번 잘 깔아보겠습니다. 다음 날입니다. 타지 말라고 수인이가 요런 것도 붙여줬어요. <laughs> 선 패치래. 자, 시작해보자. 요것을 열무에 어떻게 붙이는 것이 좋을까? 요렇게 약간 징검다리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요렇게 걷게. 시작해보자.
이렇게 놓고 또 이렇게 놓고
Today I woke up feeling pretty good and feeling like I should go out on a run. Don't know where, I don't care. Put my headphones on and played my favorite song and drifted off to a different space. A different time and place. It's a feeling I can't ignore. It comes knocking on my door and
다 깔았는데 생각했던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뭐랄까 뭔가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야. <laughs> 이제 이렇게 딱 집에 들어오면은 저 마당으로 갈 때 요거를 이렇게 좀 편하게 밟고 가고 싶었는데 <laughs> 가다 보니까 이게 되게 총총총 갈 때도 있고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하여튼 간격이 조금 많이 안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어디 달팽이가 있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이렇게 달팽이 친구들도 있고, 달팽이가 있는 거면은 땅이 엄청 좋은 거 아닐까? 그리고 이렇게 또 가가지고 이렇게 이제 딱 현관으로 들어가는 요런 구조인데 뭔가 굉장히 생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네. 그리고 돌도 남았어. 그리고 낱개 하나랑 지금 한 박스가 더 있는데 이 친구들은 어디다 깔지? 이 상추밭으로 이렇게 쭉 깔아볼까? 일단은 달팽이 친구부터 살려주고, 너는 저 자연으로 돌아가라. 안녕.
I tell him not toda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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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day. Maybe tomorrow, not today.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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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day.
됐다. 다 했습니다. 열무야, 동그래져 갖고 왔네? 너 되게 조그매졌다. 어떠냐 이거 봐라. 되게 마음에 안 드는 눈치잖아. 좋아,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쿠팡에서 요런 것도 사놨는데 뿌리면 바로 모두 싹 뱀이 싹. 여기가 집에 뱀이 내려온대요. <laughs> 여기가 바로 이렇게 산이어가지고 이렇게 뱀이 이렇게 쪼르륵 내려온대. 그래서 옆집은 저렇게 뱀 내려오지 말라고 저런 방충망도 이렇게 쳐놓으셨더라고. 그래서 이제 여름이니까 혹시라도 그 말벌에 이어서 뱀이 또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 요것들을 요 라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쭈르륵 뿌려 놓을 겁니다. 무슨 이렇게 그 스푼지 이렇게 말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냄새가 안 좋아. 이 위에다가 슉슉슉 그냥 이렇게 뿌려놓기만 하면 된대요. 뭔가 이거 공중 화장실 그 저기 그 냄새인데, 그 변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그 뭔지 아시죠? 그 소변기. 예. <laughs> 이렇게 전부 다 뿌려보겠습니다. 됐다. 다 뿌렸습니다. 이게 그래도 한번 뿌려놓으면은 몇 달 동안 이게 지속 효과가 있대요. 이제 뱀이 안 내려올 거야. 이게 전원주택 살면은 요런 뭐 이런 곤충 막 그 동물 요런 게 되게 힘들다 그러던데 살아보니까 장난 아닙니다. <laughs> 그 되게 좀 신경 써야 될 것도 되게 많고 말벌은 진짜 상상도 못했어. 모기 물렸나봐.
뭔 냄새지?
냄새나? 이거 뱀 그거 뿌렸거든. 뭐야, 고마워.
잘라, 잘라. 아니, 한 입 다 못 먹어.
하여튼 안전하게 잘 살아볼게요. <laughs> 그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되게 웃겼구나 이거. <laughs> 그러면 다음에 뵈어요.
이거 괜찮다.
괜찮아?
어.
그지?
응.
<laughs> 어제 비 오더니 더 자랐나 보다.
어.
먹어도 되겠다 이거.
어. 먹어봐야겠다 오늘.
그래.
농약? 고추나무는 없어.
그것은